자, 이제 드디어 고구마 잎 <laughs> 멸치밥이 다 됐습니다. 아까 제가 고구마 저기 안친 거 영상을 보여드렸죠? 자, 이제 다 된 영상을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비빌 겁니다. 자, 뚜껑을 열고, 이게 조금 밥이 질 것 같기도 합니다. 제가 아까 물을 저기 하면서 좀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좀 한편은 걱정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고구마는 입을 제가 이렇게 펼쳐내고요. 아이고야, 입이 연하다 보니까 제법 많이 있었는데 좀 물캐진 것도, 자, 이제 멸치가 보이죠? 입이 좀 물캐지기도 하네요. 뭐 그래도 상관없습니다. 어차피 고구마 먹는 맛이니까, 영양가로 먹으니까 저는. 자, 이렇게 해서 멸치가 <laughs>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저는 이렇게 완전히 제가 먹고 싶은 스타일대로 아주 엽기로 먹습니다. <laughs> 남들은 어떻게 보면 어디 밥이 지나 안 지나 한번 맛볼까요? 그런대로 많이 질까 걱정했는데 많이 질지는 않습니다. 왜 이러냐면 위에 고구마 잎을 깔아 놓으니까 그 습기가 안 날아가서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어떻게 먹을 거냐면 좀 요렇게 해가지고 고구마 잎에다가, 잎이 연하다 보니까 완전히 이제 가름 두꺼우면 안 그런데 제가 여기다가 따로 또 준비해 놓은 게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더 꺼낼 건데, 이게 이제 초고추장하고 저기입니다. 아이고, 정신없다. 일단 넌 들어가 있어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샘플로 제가 이렇게 된장하고 초고추장을 여기서 이렇게 해서 멸치랑 같이 해서 고구마 잎이랑 일단 제가 한 입만 먹어 보겠습니다. 맛이 어떤지 모르니까 요렇게 비벼서 이렇게 먹어보려고 생각했거든요. 한번 먹어볼까요? 아우, 음식이 <laughs> 정신이 없죠? 이해해 주십시오. 예, 할배가 그렇습니다. <laughs> 와, 어우, 아우, 엄청 뜨겁습니다. 아, 입 천장 다 뛴 것 같아요. 아우, 뜨거워. <laughs> 근데 맛이 있습니다. 멸치하고, 본래 고구마 잎이 이게 내가 어제 아래께도 된장찌개 끓였는데 이건 이제 잎이 참 연한 편인데 조금 이렇게 경상도 말로 하면 의지다 그런데 좀 억세지면 고구마 잎 맛이 납니다. 지금도 그 맛이 나는데, 굉장히, 그러면 고구마 잎이 입맛이 특이해요. 일반 이 채소 입맛하고는 좀 틀립니다. 약간 애하다 그래야 되나? 하여튼 그런 하여튼 좀 특이한 맛인데 아주 맛이 괜찮습니다. 입이 크고 좀 저게 이제 억세지면 너무 부드러운데, 근데 밥에서 이렇게 부드럽지 그냥 된장찌개면 이렇게 부드러워지진 않습니다. 아주 맛있네요. 먹을만, 오래간만에 제가 이렇게 채소 덮밥을 해 먹는데 진짜 충분히 먹을만 합니다. 그리고 아까 내가 고구마 찍으면서 아까 생각을 했는데 고구마 잎을 이거 자르다 보니까요, 입에 그거 막 이게 진 같은 게 나오더라고요. 끈적끈적한 진. 저는 놀랬습니다. 상추나 이런 데 진 안 나오는데, 그래, 그게 이제 우리가 왕고들 빼기나 이런 거 옛날에 지금 하얀 액이 나오잖아요. 그걸로 우리 시골의 촌에서는 그 상처나 머릴 때 그걸로 그냥 약을 연고 없으니까 그걸로 발라서 상처 치료하는데, 그게 염증 치료나 이런 데 도움이 되고 여러 가지 몸에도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, 난 고구마 실내에서 키우는데도 그렇게 진이 나온 건 처음 느꼈습니다. 하여튼 그것도 새로운 경험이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아까도 제가 고구마 영상 찍어봤지만 제 지금 쇼츠 영상이 지금 몇천 개 돼가 3,500개에다가 링크까지 하면 한 10,000개가 넘어가니까 보시기 힘듭니다. 그러니까 동영상은 그냥 보실만 한데, 그건 제가 전부 다 만든 컨텐츠니까 수경재배든 음식이든 엮이지만, 대신에 쇼츠 영상 다 거의 다 대부분 리믹스다 보니까, 근데 그것만 쇼츠 영상은 한 3,500개 거의 다 링크까지 하면 거의 한 10,000여 개 되는데, 그 보시는 방법 아까 말씀드렸죠? 재생 목록 들어가시면 카테고리 한 20 몇 개 나와 있습니다. 아까 설명드렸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, 쭉 하거나 아니면 고구마 수경재배 올린 영상이 제 27분짜리인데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. 뒤쪽에 보면 그거 보시고요. 재생 목록에서 못 보면 그 옆에 검색으로 해서 그냥 아무 버섯이든 약초든 예를 들어서 새 같은 거 새 이런 거, 동물 같은 거 노루 아기치 아기 노라새 이런 게 다 나오니까 그렇게 검색을 통해, 검색은 맨 끝에 있습니다. 그 재생 목록 옆에 그걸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이제 제가 부탁을 드립니다. 구독도 해주시고 옆에 공유도 좀 부탁드립니다. 자, 저는 맛있게 먹어볼 테니까 여러분도 맛있게 먹으시고, 요즘 시국이 참 시끌시끌합니다. 하루빨리 안정이 돼서 다시 한번 우리나라가 도약하고 새해부터 좀 뭔가 잘 될 수 있도록 하시고, 이제 이 영상이 제가 찍는 영상 마지막 것 같습니다. 새해까지는 명절 잘 보내시고 연휴 기간이 한 8, 9일 되는데 안전하게 운행하시고 잘 다녀오시고, 항상 무탈하게 아무 사고에 무탈하게 새해 복 많이 받고 즐거운 명절 되십시오. 자, 저는 들어가겠습니다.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. 제가 아까 끝내려고 그랬는데 밥을 덜어내고 비빈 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비비면 요렇습니다. 요거 이제 고추장하고 된장하고 오늘 이게 이제 올리브유 넣고 한 밥에서 고소합니다. 고소하고 맛있네요. 제가 지금 한 점 먹어봤는데 고소하고 먹을만 합니다. 멸치도 고소하고 제가 워낙에 또 멸치를 좋아해가지고 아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여러분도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.